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트라이더 레벨 강화하기 배지 키우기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은 샤피타. 게임 안내를 한번 볼까요? 카트라이더 레벨 강화하기 배지 키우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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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게임 소개. 실제 카트라이더 경험치가 매우 비슷하고 정교하게 만들어진 게임으로 레벨 마우스를 이용하여 멀티플레이를 주행하여 레벨을 올립니다. 게임 데이터는 자동 저장됩니다. 로그인 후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주행을 하면 어렵습니다. 번호를 합니다. 네. 네. 뭐야, 끝났나요? 네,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New game. <clears throat> 저는 광주 붉은 돼지 할게요. 비밀번호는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뭐야, 왜 한글돼? 헐, 한글되네? 몇 댄. 그러면 어쩔 수 없네요. 됐습니다. 로그인. 멀티플레이 보상, 라이더 정보, 멀티플레이. 댓글에 적으면 무슨 일이? 시작 코드 카트 체험 777 라이더를 생성했습니다. 노란. 오케이. Let's go. 뭐야? 뭐지? 보너스 카드를 있습니다. 오케이. 선물함. 받기. 뭐야, 무제한인데? 다 읽었어요. 돌아가기. 차구. 파라곤이다. 특별상점. 77777. 엔딩 보기. 만레벨 달성하세요. 오, 네, 좋아요, 댓글 확인해주세요. 멀티플레이. 이게 게임을 실제로 하는 게 아니네요. 예. 이거 계속 눌러야 돼요? 아하, 이거. 정말 이거 그냥 노가다 게임인데요? 누가 계속 눌러주면 좋겠는데? 자, 이거 게임이, 이거 보니까 목적이 그냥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끝! 그냥 배치 큐인데, 진짜로?
아, 잠시만요. 바퀴. 아, 이거 하나씩 올라가네. 작가방? 뭐야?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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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자, 아우, 저, 저, 뒤로, 뒤로 로드 게임. 오케이, 로드 게임. 근데 이거 클릭을, 아, 이렇게 굳이 계속 해야 되나 의문이스럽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이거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망한 것 같아요. 여러분, 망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게 뭐 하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고 정말 아무 의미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게임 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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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게임, 지금, 네, 19레벨 찍었는데, 정말 이 게임이 재밌어요. 엔딩을 어떻게 하냐? 만렙을 달성하세요. <gasps> 일시, 100, 1000, 만, 9만, 9,999 루찌 이상을 보유하세요. 죽돌이 엠블럼을 획득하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자, 네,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이 게임을 해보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카트라이더 잘하고 싶다. 카트라이더 만렙 찍고 싶다. 루찌 99,999를 얻고 싶다. 죽돌이 엠블럼을 획득하고 싶다 하면 이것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강력 추천. 네, 정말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거 정말 게임이 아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